창세기 28장 1절부터 22절 말씀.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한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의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28장 말씀을 통해서 갈라지는 두 사람의 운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이삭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에서이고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두 아들이 어머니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 이미 운명은 갈라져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심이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이미 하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되고 에서는 점점 하나님이 택하신 그 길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오늘 28장을 통해서 이 갈라지는 두 사람의 운명을 좀 더 극명하게 대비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생각해 볼 점은 하나님이 이미 야곱을 택하셨기 때문에 에서는 어쩔 수 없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지난 시간의 내용을 살펴볼 때 에서에게도 스스로 하나님의 영적인 장자권과 부르심과 하나님의 길을 스스로 버리고 육신의 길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 야곱은 점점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여 나아갑니다. 비록 방법은 좋지 않았지만 그 동기는 하나님의 영적 장자권을 귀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가지고 결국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빼앗게 되어지고 또 아버지를 속여서까지 그 축복권을 빼앗고 맙니다.
그런 빼앗는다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야비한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영적인 것을 귀중히 여기는 마음. 우리 금연에 한번 집중해 봅시다. 또 성경도 금연을 매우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추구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에서는 육적인 것을 추구했고 야곱은 영적인 것을 추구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의 추구하는 것이 다름으로 인해서 그들의 운명도 점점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봅시다. 창세기 27장 지난 시간에 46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28장 5절까지 첫 부분에 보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가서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삭의 생각이 좀 바뀐 것을 여러분 느끼지 않습니까? 이삭은 자기 아들, 첫 번째 아들 에서에게 축복하지 못한 것을 어느 정도 후회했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평생을 두고 이야기한 그 말이 지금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야곱을 하나님이 택하셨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의 마음속에는 첫 아들 에서에게 이런 축복권이 당연히 주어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전통적이고 문화적인 생각 속에 사로잡혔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 에서가 헷 족속 가나안 사람 가운데서 아내를 택하는 것을 보게 되자 이삭의 마음속에 어라? 내가 어릴 때부터 분명히 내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신앙의 집안에서 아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에서가 점점 저 길을 걸어가네 하는 것을 이삭이 느꼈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삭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셨다는 사실을 인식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가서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해서 이삭이 야곱을 보냅니다. 뭔 이야기입니까? 이제 이삭도 하나님의 경륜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내 리브가가 귀가 따갑도록 이야기했는데도 깨닫지 못하다가 이제 이삭은 깨닫습니다. 아하, 에서를 가만히 보니까 나는 장남이라고 해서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권이 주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의 생각이 틀렸구나. 그리고 결국 야곱을 불러서 그가 정식으로 다시 한번 축복하고 권면하면서 절대 이 가나안 족속 가운데서 딸을 택하지 말라. 믿는 가정 가운데 택해야 된다 하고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보내는 이야기입니다. 점점 에서의 운명 그리고 야곱의 운명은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야곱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이제 공적으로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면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부터 9절까지 보니까 에서가 가만히 보니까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밧단 아람으로 보내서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고 축복하고 명하기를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동생 야곱이 아버지의 명을 따라 어머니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간 것을 보고 에서가 자기가 가나안 사람 헷 여자를 택하여 아내 삼은 것을 아버지가 싫어하는구나. 이러다가 진짜 아버지의 눈밖에 벗어나면 어떡하나. 아버지 나이 조금 남은 재산도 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을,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는 이 에서가 이제 자기 아내를 구하는데 어라, 또 육중의 길을 걸어갑니다. 에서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지만 어린 시절부터 에서의 마음속에는 영적인 것을 분별하는 눈이 없었다는 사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영적인 눈을 가지지 못했다. 영적인 것을 분별하는 눈을 가지지 못했다. 그가 한 일이 뭡니까? 이스마엘에게 가서 자기 본처인 가나안 여자들 외에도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아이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시고 그리고 이삭을 기다리지 못해서 이스마엘을 먼저 낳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삭의 계통을 통해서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귀가 따갑도록 어릴 때부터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는 아, 가나안 사람들하고 가나안 사람들 중에서 딸만 구하지 않으면 되는구나 하고는 내 집안 사람이니까 이스마엘 딸들 중에서 내 아내를 택하면 되겠다. 같은 신앙 집안이지 않겠는가 하는 가벼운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영적인 눈이 없는 것이지요. 지금 하나님의 축복이 어떤 계통을 통해서 흘러가는지를 보지 못하는 이 무지함, 잘 들으세요. 영적 무지함이 에서로 하여금 점점 하나님의 축복권에서 멀어지게 만들어냅니다. 자기에게 분명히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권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명확하게 깨달아 아는 사람이라면 에서는 하나님의 축복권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련한 인간이, 죄송합니다. 이 미련한 인간이 지금 첫 번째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중에 자기 딸들을 택해가지고 자기 아내를 삼은 것이 부족해가지고 이제는 심지어 이스마엘에게 가져갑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아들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 흘러간다는 것을 귀가 따갑게 어릴 때부터 들었을 때인데도 이것을 경솔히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잘 들으세요. 영적으로 경솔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점점 에서는 하나님의 축복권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성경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어느 계통을 통해서 흘러가는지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눈이 없으면 우리는 자꾸 인본주의적으로 세상 사람들의 전통과 사고방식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축복에서 나도 모르게 점점점 멀어져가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인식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10절부터 22절까지 보니까 야곱의 베델 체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아버지 집을 떠나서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떠나게 됩니다. 하란으로 가는 길목에 베델이라는 지역, 그 당시에 루스라고 칭하는 것 같습니다. 그 지역에서 잠을 잡니다. 참으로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실은 형 에서의 눈을 피하여 도망간 것입니다. 장자권을 빼앗긴 이 에서의 분노가, 아버지의 축복권을 빼앗아간 이 분노가 에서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야곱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리브가가, 어머니 리브가가 아버지 이삭에게 이야기를 했고, 또 이삭은 이 에서가 이런 가나안 이삭 가운데 딸을 취하는 걸 보고 아니구나. 그래서 야곱을 더 축복합니다. 이것 때문에 에서는 화가 나 있을 것이고 야곱은 얼른 어머니의 그 지혜로운 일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처사로 아버지의 동의를 얻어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갑니다. 처량한 신세입니다. 쫓겨가는 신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안할 것입니다. 홀로 떠나갑니다. 어찌 보면 형 에서 때문에 충분히 필요한 종들과 물건들과 나귀와 낙타를 가지고 풍성한 어떤 이 대상의 아들, 그죠? 부유한 사람의 아들처럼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냥 야간 도주하듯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처량한 신세입니까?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어려붙고 고난받는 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권을 귀히 여기는 마음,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주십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과의 만남, 이것이 진정한 축복의 삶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장자권을 얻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집으로 갑니다. 축복권은 가졌습니다. 지금 영적인 축복권이기 때문에 아직 자신의 손에 잡히는 축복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귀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떠나갑니다. 그러나 야곱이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것을 귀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긴 했지만은, 그러나 그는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그는 하나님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떠나갈 때 베델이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합니다. 돌베개 하나를 취해가지고 베개를 삼고 처량하게 별을 보면서 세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조상을 주리라고 하더니만 그 축복이 우리 아버지 이삭에게 오고 이스마엘이 아니라, 그리고는 형 에서가 아니라 나에게로 이 축복권이 넘어왔구나. 근데 이것이 언제 실제로 이루어질까? 처량한 마음으로 하늘의 별을 세고 있는데 보니까 사닥다리가 놓였는데 땅과 하늘을 닿는 사닥다리고 그 사이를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쳐다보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임마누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하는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만남의 체험입니다. Encounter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Encountering God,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지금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까지 받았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축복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네가 돌아올 때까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이 세상을 인생길을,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을 살면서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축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저에게 그런 축복이 있었고 지금까지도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저를 보호하시고 이제 온 세상을 돌다가 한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또 다시 이제는 나가야 합니다.
어디로 가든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걸 알고 계십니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뭔지를 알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만남이 일어나니까 이 만남으로 인해서 야곱의 심령 속에 이제는 자기의 체험으로 인한 신앙 고백이 태어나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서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이제 두려워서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다. 하늘에 들어가는 문이다. 교회는 하늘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야곱은 자기 속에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자기의 믿음입니다. 이제는 아버지의 믿음이 아니고 어머니의 믿음이 아닙니다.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말씀이구나. 이제 어머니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이 이제는 네게 깨달아졌다. 이것이 바로 내 것이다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벳엘, 베트, 집입니다. 엘, 하나님의 집이다. 교회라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 만남의 체험이 있는 곳에 교회의 일원이 되어집니다. 그곳에 교회는 시작되어집니다. 신앙 고백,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신앙 고백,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터져나오는 신앙 고백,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터져나오는 감격의 고백, 여기에 참된 교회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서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뭔가 자신의 맹세가 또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야비한 야곱, 그냥 그러면 되잖아요. 세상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군요. 나 같은 자를 돌아보시는군요. 또 이 땅을 주시겠다고요. 자손을 많이 안겠다고요. 천하 만민이 나와 내 자손을 위해서 복을 받게 되겠다고요. 뭐든지 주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이러면 될 텐데, 아이고 이 친구는요, 얼마나 얼마나 자기중심적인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길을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고 평안히 아버지 집에 돌아가오시 하면 그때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다. 11조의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11조는 하나님이 나를 그냥 지켜주시니까 내가 드리는 11조가 아니고 사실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부터 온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귀중한 10분의 1을 떼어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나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 중에 10의 1조만 하나님께 바침으로 말미암아 이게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는 것이 11조인데 야곱은 조금 야곱같이, 야곱이라는 이름이 뭐라 그랬죠? 야비한 자, 비열한 자, 속이는 자.
이런 인간들을 하나님은 택하시고 은혜 주신다는 사실 자체가 큰 은혜입니다. 저도 역시 야곱 같은 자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가 야곱 같은 존재입니다. 나 중심적이고 내 축복이 먼저 앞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시고 못난 자, 부족한 자를 세상 중에 가장 작은 자와 같은 바울을 택한 것처럼 또 세상 가운데 가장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런 나 같은 존재도 사용해 주시고 여러분과 같은 존재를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에서와 야곱을 보고 있습니다. 에서는 점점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육신의 길을 점점 걸어가 하나님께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만남도 체험하지 못하고 점점 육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먼저는 가나안 여자들 가운데 아내를 취했다가 이제는 심지어 이스마엘의 처를 또 딸들 중에서 또 자기의 아내를 구합니다. 야곱은 아직 결혼하지 못했습니다. 40세가 넘었습니다. 야곱이 이때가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그리고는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나 매우 중요한 것을 얻습니다. 아내보다 중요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얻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얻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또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자기 아내들을 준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길, 극명하게 달라지는 두 사람의 운명. 여러분은 어떤 운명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야곱의 길입니까? 에서의 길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토론하시고 한번 이 부분을 놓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는 에서와 같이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육신의 길을 걷지 아니하고 야곱과 같이 비록 부족하고 온전치 못하고 내가 야곱보다 나은 것이 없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 야곱과 같이 영적인 것을 추구합니다. 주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주님 축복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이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한번 드리지 않겠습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